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네, 쉐보레 올뉴 말리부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또 말리부 하면은 주행 성능이라던가 또 굉장히 안정성이 뛰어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올뉴 말리부 일 점 오 터보랑 그리고 이 점 영 터보 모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금액은 팔백만 원대부터 천만 원대 사이로 총 아홉 대 준비를 했고요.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네, 올뉴 말리부 일 점 오 터보 엘티 모델이 되겠습니다. 네, 이 차량 그레이 색상입니다. 관리하기 아주 편한 그레이 색상이고요. 네, 십칠 년식 십육 년 팔월 등록된 차량이고요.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최근에 들어온 매물이고요. 네, 그레이 색상이 되겠습니다. 네, 차량 보기 전에 사고 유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라던가 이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네, 딱히 특이사항 없고요. 그레이 색상입니다. 네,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네, 엔진룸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실내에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랑 또 그리고 예, 전자파킹도 되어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 일 열 시트, 예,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네, 시트는 여기 조금 해짐이 있긴 하는데요. 요거는 부분으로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되는 부분이 아닙니다. 예, 그리고 네, 뒷자리 이 열 시트 상태도 좋습니다. 네, 스티어링 휠, 네, 요렇게 깔끔하게 커버 씌워놨고요. 내비게이션의 스마트 버튼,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순종, 예, 오토 라이트, 주차 앞에 센서고요. 네, 차선 이탈이랑 또 전방 충돌 알림까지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네, 트렁크 공간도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차량 십칠 년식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을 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차량입니다. 네, 일 점 오 터보 엘티 디럭스 모델이 되겠고요. 네, 쥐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십팔 년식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십삼만 천 킬로미터 운행을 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구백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네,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변경 별도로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네, 차 피해는 이 회에 걸쳐서 칠십육만 원 정도 잡혀져 있습니다. 네, 엘티 디럭스 쥐색 컬러이고요. 네, 외관 모습 깔끔합니다. 네, 이렇게 스티어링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십삼만 천 킬로미터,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 운전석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일 열, 이 열 전부, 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이고요. 네, 뒷자리 송풍구, 네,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좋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엔진룸 깨끗이 청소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굉장히 많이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한 구십 퍼센트에서 거의 백 퍼센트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휠 상태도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십팔 년식 십삼만 천 킬로미터, 네, 구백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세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뉴 말리부 일 점 오 터보 엘티제트 모델입니다. 흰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흰색이 조금 금액대는 높게 잡혀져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오십에서 칠십 그 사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칠 년식이고요. 네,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금액은 구백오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은 렌트나 영업용으로 썼던 차량 아니고요. 외판이 조금 이렇게 세 군데, 예, 교환이 들어갔고요. 네, 사이드 실 패널도 이렇게 판금이 들어갔습니다. 미세되는 부분은 전혀 없고요. 네, 특이사항의 트렁크 탈부착, 리어 패널 클램프 조정 들어갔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엘티제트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이 좋습니다. 후방 센서, 예, 앞에 운전석, 어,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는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되어 있고요. 네, 스마트 버튼, 네, 주차 앞에 센서 키도 두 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이 차량도 일 인 신조 차량이라고 하네요. 네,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오토라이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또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습니다. 네, 요렇게 네, 이 차량 십칠 년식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네, 이 차량 일 인 신조 구백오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 차량입니다. 일 점 오 터보 엘티 디럭스 모델입니다. 흰색 컬러입니다. 십칠 년식이고요. 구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네, 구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예, 앞서 소개해드린 차량은 엘티제트이었고 요거는 엘티 디럭스가 한 단계 더 낮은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성능지 보도록 할 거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여기 front fender 한 군데 단순 교환 전혀 상관없고요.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내 차 피해는 이 회에 걸쳐서 백오십칠만 원 정도 잡혀져 있고요. 네, 흰색 컬러입니다. 네, 휠 상태도 아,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지만 또 휠 복원도 가능하기 때문에 엔진룸 깨끗합니다. 네, 내비게이션 전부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스마트 버튼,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부 들어갔고요. 전자 파킹, 기본적으로 열선 시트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엘티 디럭스 모델인데, 예, 추가로 옵션을 넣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전동 시트, 운전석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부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이 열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네, 핸들 열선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스티어링 휠, 네, 핸들 열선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고요. 이렇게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네, 스마트 버튼이고요. 전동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트렁크 공간까지, 예, 굉장히 키로수도 좋고 또 사고는 이제 단순 교환인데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차량이 전에 소개해드린 엘티제 모델보다는 훨씬, 예, 나은 것 같습니다. 옵션도 추가로 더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예, 금액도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예, 네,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고요. 네, 다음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엘티 디럭스, 앞서 소개해드린 차량이랑 똑같은 등급이고요. 십칠 년식 십육 년 유월 달에 등록됐고요. 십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을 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금액은 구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흰색 컬러, 네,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변경, 예, 렌트나 영업용으로 썼던 차량 아니고요. 예, 운전석 문짝 한 군데 그냥 단순 교환 들어갔고요. 미세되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내차 피해는 이 회에 걸쳐서 백칠십육만 원 정도 잡혀져 있고요. 네, 흰색 컬러 브라운 시트입니다. 휠 상태도 아주 좋고요. 엔진룸 깨끗합니다. 네, 브라운 시트 전반적으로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순정입니다. 키도 이렇게 두 개 잘 보유하고 있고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조수석에도 조수, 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예, 적용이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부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열 시트도 핸들 열선, 예, 겨울에는 핸들 열선이 필수죠. 네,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깔끔합니다. 핸들 열선, 네, 오토 라이트, 어, 이렇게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렇게, 예, 일 인 신조 차량, 예, 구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네, 일 점 오 엘티 디럭스 모델입니다. 흰색 컬러이고요. 이 차량은 십팔 년식입니다. 십팔 년 사월 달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네, 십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습니다. 금액은 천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흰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네, 그 전에 성능지 보도록 할 거고요. 렌트 이력은 있었던 차량입니다. 조수석 쿼터 교환이 들어갔습니다. 네, 미세되는 부분은 전혀 없고요. 내 차 피해는 이백일 회에 걸쳐서 이백십육만 원 정도 잡혀져 있습니다. 네, 조금 쉐보레가 이제, 어, 부품값이 조금 현대기아보다는 조금 있기 때문에 내차 보험 이력이 한 사오백 정도 나와도, 예, 그렇게 큰 사고는 아니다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엔진룸 깨끗하고요. 네, 내비게이션, 네, 전자 파킹, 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적용됐습니다. 시트 상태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네, 운전석에도 전동 시트 적용됐습니다. 뒷자리 이 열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네, 핸들 열선 되어 있습니다.
네, 순정 내비게이션이고요. 네, 이 차량 카플레이가 가능한 내비게이션입니다. 네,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네, 오토라이트, 핸들 열선, 네, 하이패스에 블랙박스까지. 네, 굉장히 좋습니다. 십팔 년식 십만 칠천 킬로미터 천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올뉴 말리부 이 점 영 모델이고요. 터보 엘티 프리미엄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점 영 모델이 훨씬 옵션이나 이런 부분에서 훨씬, 예, 좋습니다. 네, 십칠 년식이고요. 십육 년 십일월 달 등록된 차량이고요. 네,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습니다. 네, 성능지 용도 변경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도 없고요. 보험 이력도 없습니다. 네, 깔끔한 차량이고요. 후방 센서 되어 있고요. 휠은 약간의 변두리 부분이 파이거나, 예, 장기스가 있긴 한데요. 요거는 휠 복원이 또 다 가능하기 때문에, 예, 판당 거의 칠만 원 정도, 예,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필요하신 분들은 또 저희가 상의를 해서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전부 되어 있고요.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전자 파킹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적용됐고요. 예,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시트 해짐 있는 거는 그런 부분은 저희가, 예, 서비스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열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버튼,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고요. 오토라이트, 네, 열선 시트, 네, 이렇게 하이패스. 네, 이 차량 썬루프까지 들어갔습니다. 네, 십칠 년식 검정 색상의 썬루프까지, 예, 옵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 차량 구백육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예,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싸고 좋은 카 대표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점 영 터보 엘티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네, 십칠 년식 십육 년 유월달 등록된 차량이고요. 네, 키로수는 십삼만 킬로, 금액은 천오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이고요. 미세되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내 차 피해는 일 회에 걸쳐서 칠십사만 원 정도 되어 있고요. 흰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네, 후방 센서, 예, 운전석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네, 전반적으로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핸들 열선 되어 있습니다. 키로수 십삼만 킬로미터이고요. 네, 전자 파킹에 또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좋습니다. 열선 시트, 하이패스, 어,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네, 송풍구, 네, 썬루프 들어갔습니다. 네, 핸들 열선 메모리 시트, 전자 파킹 전부 되어 있습니다. 네, 타이어 상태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시겠고요. 십칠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 천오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입니다. 네, 올뉴 말리부 이 점 영 터보 엘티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십칠 년식이고요. 키로수 십일만 킬로입니다. 금액은 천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흰색 컬러입니다. 네, 용도 변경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딱히 특이사항 없고요. 네, 흰색 컬러, 후방 센서, 예, 약간의 스크래치는 휠 기스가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키도 이렇게 두 개 잘 보유하고 있고요. 네, 주차 앞에 센서랑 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적용 다 되어 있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뒷자리 이 열 시트 상태도 좋습니다. 네, 핸들 열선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까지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하이패스 트렁크 공간, 네, 키로수 십일만 킬로 예, 운행을 했고요. 이 차량 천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팔백만 원대부터 네, 천만 원대까지 예, 총 아홉 대의 차량, 말리부 차량을 만나봤고요. 일 점 오 터보랑 이 점 영 터보 휘발유 모델로 만나봤습니다.
네, 추가로 차량 정보가 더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싸고 좋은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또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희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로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하체 점검부터 시작해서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당일 탁송 전액 할부, 또 고객님께서 타시던 차량이랑 대차도 가능하시니까요. 네, 언제든지 견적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무료 폐차도 최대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이 아니어도 고객님께서 찾으시는 차량이 있으시면 저희도 대규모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로 오시면 경차부터 시작해서 트럭까지 총 사만 대의 차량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선택의 폭이나 또 많은 차량 보유로 인해서 금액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기 때문에 고객님들한테는 조금이나마 더 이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희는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이고요. 언제든지 오시면 차량 구경하실 수 있으시고요. 다만 먼저 오시는 고객님으로 인하여 또 기다리는 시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오시기 전에 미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싸고 좋은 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시는 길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사백육십육 호 스카이모터스입니다.